시부모님은 준비 다 하셨대? 짐은 제대로 챙기셨는지 모르겠네. 비행기 티켓은 나한테 있고 여권은 잘 챙기셨겠지?
어련히 알아서 잘하셨을까? 우리 엄마 아빠가 해외여행 처음 가는 것도 아닌데. 안 그래도 아까 낮에 마트 가서 소주랑 김치랑 햇반에 김까지 이것저것 많이 샀다고 하더라. 알아서 잘하실 거니까 걱정 많이 할 필요 없어.
거기 가면 맛있는 거 많은데. 내가 맛집도 엄청 찾아놨단 말이야. 어머님, 아버님 입맛에 안 맞으실까봐 한식당도 많이 찾아놨어. 그런 거 안 가져가도 될 것 같은데.
에이, 우리 엄마 아빠는 김치 없으면 밥 못 먹는 거 알잖아. 아무리 거기에 산해진미가 있어도 김치는 꼭 먹어야 하는 사람들이야. 평생 그렇게 사셨는데 어쩌겠어. 그냥 맘대로 하시게 놔둬.
저번에 제주도 갔을 때처럼 문제 일으키거나 그러시진 않으시겠지? 당신이 미리 말씀 좀 잘 드려. 제주도 때는 한국이니까 괜찮았지. 외국 나가서 문제 생기면 진짜 골치 아픈 일 생길지도 몰라.
솔직히 그게 별로 큰일도 아니었잖아. 괜히 그쪽에서 피해보상금 뜯어내려고 억지 부린 거나 마찬가지지.
여보, 당신까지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곤란하다. 호텔방에서 불판 놓고 삼겹살 구워 먹으면 당연히 안 되는 거지. 취사 안 되는 곳이라고 몇 번 말씀드렸잖아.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딱딱하게 살아? 다른 것도 아니고 그냥 밥 좀 먹고 살자는 건데. 자기들은 고기도 안 먹나? 거기는 직원들이 융통성이 없어도 너무 없어.
와, 여보 진짜 그러지 말자. 융통성은 그럴 때 하는 이야기가 아니야. 아무튼 그때 생각하면 아찔해. 이번에는 외국이니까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된다고 말씀 좀 드려. 우리 식구들 전부 영어도 잘 못하는데 괜히 고생하고 싶지 않거든.
에이, 설마 이번에는 그런 일 없겠지. 알아서 잘하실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나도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아무 일 없이 무사하게 다녀오면 좋겠어. 올해가 저희 부부 결혼 10주년, 그리고 동시에 시아버님 칠순이세요. 칠순 선물로 뭘 해드릴까 하다가 시부모님께서 가족 여행 한번 가자고 하시길래 큰마음 먹고 해외여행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아이까지 5사람의 여행 경비를 준비하느라 작년부터 돈을 열심히 모아두었어요. 시부모님과 같이 가는 여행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몇 년 전에 어머님 환갑이라서 두 분 모시고 제주도를 갔다 온 적이 있었어요. 펜션이나 조금 저렴한 숙소를 찾을 수도 있었지만 제 입장에서는 편하게 모시고 싶어서 고급 호텔을 예약했는데 그날 밤에 사고가 터졌습니다.
미리 작정을 하시고 온 건지 캠핑용 버너에 불판까지 준비를 다 하고 호텔방에서 삼겹살을 구워 먹다가 직원들이 출동했더라고요. 여행 중에 맛있는 걸 사들이지 않은 것도 아닌데 흑돼지를 먹어봐야 한다면서 그 난리를 치고 계셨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취사가 되는 펜션을 잡을 걸 그랬다 싶더라고요. 시부모님이 평소에도 어딜 나가면 규칙을 잘 안 지키고 멋대로 하시는 분들인데 여행을 가면 그 버릇이 더 심해지시는 것 같아요. 아마도 돈을 지불하는 만큼 뽕을 뽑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나 봐요. 그리고 이번 여행도 역시 초반부터 삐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힘들다. 나 숙소에서 쉬고 있을 테니까 시부모님 모시고 저녁 먹고 와.
왜? 당신은 같이 안 가?
외국 나오자마자 한식당 가고 싶겠어? 그리고 아까 서준이한테 물어봤더니 여기 호텔 근처에 햄버거집 가고 싶다 하더라고. 우리는 우리끼리 저녁 먹을 테니까 당신이 시부모님 모시고 다녀와.
당신이 이해해. 평생 그렇게 사셨는데 갑자기 바꾸라고 하는 것도 무리잖아.
여행 왔으면 그 나라 식당에 가서 음식도 먹어보고 하는 거지. 원래 오늘 저녁에 바닷가 근처 해산물 뷔페 가려고 했었단 말이야. 비행기에서 내린 지 6시간도 안 됐는데 벌써 속이 느글거리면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어.
당신이랑 서준이라도 갔다 와. 괜히 우리 엄마 아빠 때문에 먹고 싶은 거 못 먹지 말고.
됐네요, 됐어. 그냥 햄버거나 포장해 와서 먹고 쉴래. 내일도 하루 종일 김치 타령하고 힘들다고 하시는 거 아니야? 아까도 오랜만에 바다 보고 너무 기분 좋았는데. 어머님, 아버님이 강릉이랑 별 차이도 없다고 하는 바람에 산통 다 깨졌잖아. 이렇게 툴툴거리실 거면 해외여행은 뭐하러 하자고 했는지 모르겠어.
내일부터는 안 그러실 거야. 오늘은 새벽같이 일어나셨고 비행기 오래 타서 피곤하기도 하실 테니까 얼큰한 게 드시고 싶으셔서 그러셨겠지? 우리 엄마 아빠가 말은 그렇게 해도 속으로는 엄청 좋아하고 계셔.
패키지 여행 가기 싫다고 하셔서 이번 여행 계획도 전부 내가 다 짜고 돈도 우리가 다 내는데. 진짜 적당히 하셨으면 좋겠어. 오자마자 후회된다니까?
너무 그러지 마. 내일부터는 진짜 안 그러시겠지. 그나저나 내일 점심에 국밥 먹을 곳 있나?
국밥? 국밥은 왜? 여기까지 와서 국밥이 어디 있어?
아니, 지금 아빠가 소주를 계속 드시는데 내일 해장국 찾으실 것 같아서.
아, 진짜 꼭 외국 나와서 비싼 소주 드셔야겠대? 이 동네 술도 좋은 거 많잖아. 가격도 훨씬 저렴할 텐데.
우리 아빠는 원래 소주밖에 못 마셔. 여행 가방에 팩으로 된 소주 한 박스는 챙겨 오셨을걸?
내가 못 산다 못 살아. 국밥은 무슨 국밥이야. 컵라면 있으니까 그거 드시라고 해.
아, 그러면 되겠다. 알겠어. 적당히 먹고 들어갈게.
아니나 다를까 첫날부터 한식만 찾아대고 어딜 가든 뭘 보여드리든 전부 시큰둥한 반응을 보이셨어요. 이럴까봐 애초에 패키지 여행을 오려고 했었는데 어머님께서 다른 사람들이랑 우르르 섞여 다니는 거 싫다고 하시는 바람에 제가 직접 모든 여행 코스를 전부 계획하고 온 여행입니다. 그런데 가는 곳마다 별거 없다고 하질 않나, 여길 꼭 가야 하는 거냐고 하시질 않나. 진짜 여행할 맛도 안 나고 당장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5박 6일 일정이었는데 문제는 둘째 날 저녁에 일어났죠. 여보, 이게 갑자기 무슨 일이야? 갑자기 어머님 방에 무슨 난리가 난 건데? 혹시 저번처럼 또 고기 구워 드신 거 아니야?
아, 모르겠어. 나도 영어를 잘 못 알아들으니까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일단 좀 문제가 심각한 것 같아. 여기 책임자도 다 올라왔는데 직원 중에 한국말 할 수 있는 사람 있다고 해서 지금 기다리는 중이야.
또 무슨 짓을 하셨길래? 아, 진짜 미치겠네.
일단 여기 직원 왔으니까 내가 이야기해볼게. 별일 없을 테니까 걱정 말고 쉬고 있어.
바로 연락 줘.
아, 진짜 망했다. 어떡하지?
왜, 무슨 일인데?
어젯밤에 엄마랑 아빠가 방에서 찌개 끓여 먹고 그랬나 봐.
뭐, 또 버너 가져오셨어? 호텔에서 불 피운 거야?
아니, 이번엔 그런 건 아닌데. 여기 커피포트 있잖아? 거기에 김치 넣고 찌개 끓인 것 같더라고. 두 분이 밤에 소주 드시면서 안주하려고 그러셨다는데 설거지를 안 해놨나 봐.
아, 진짜 왜 그러시는 거야? 차라리 룸서비스로 뭘 시켜 드시지.
비싸니까 그랬겠지. 근데 여기 호텔 측에서 규정 위반이라고 오늘 당장 나가달라고 하는데 어쩌지?
뭐? 이 시간에 나가라고? 그럼 어머님, 아버님은 어디 가서 주무셔?
우리까지 다 나가래. 같은 일행이니까 똑같은 사람들이라고.
아, 진짜 가지가지 한다. 어떻게 잘 좀 이야기해봐.
안 된대. 작년에도 한국인 관광객이 새벽에 몰래 방에서 음식 해먹다가 불낼 뻔한 적 있어서 절대로 안 된대. 그냥 무조건 방 빼라고 하는데 아니면 경찰 부를 거래.
와, 진짜 내가 살다가 이런 일도 겪는구나.
어쩌지? 지금 엄마 아빠는 화가 많이 나셨는데 직원이랑 싸울 기세야.
직원이 뭘 잘못했다고 뭐라고 그래. 아, 그냥 방 빼야지 어쩌겠어? 시부모님도 그만하시라고 해. 진짜 나라 망신도 이런 망신이 없다.
그럼 지금 나가면 어쩌려고.
일단 택시 불러서 공항으로 가야지. 이 시간에 비행기가 있나 모르겠는데? 공항에서 날밤새고 아침에 비행기 티켓 바꿀 수 있는지 알아봐야겠어.
아직 3일 더 있어야 하잖아. 여행은 어쩌고.
지금 여행이 중요해? 까딱하면 뉴스에 나오게 생겼는데. 내가 다시 시부모님이랑 여행을 다니면 사람이 아니다.
앞으로 어디 가시고 싶다 하면 당신 혼자 모시고 가. 우리 서준이한테는 뭐라고 설명해야 돼, 진짜. 그렇게 저희는 호텔에서 쫓겨났어요. 공항에서 하루 노숙을 하고 다행히도 다음날 비행기 티켓이 있어서 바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집에 오는 내내 시부모님이랑 눈도 안 마주치고 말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당신들이 잘못한 걸 전혀 모르시고 사람들이 융통성이 없다는 소리만 하시네요. 다시는 시부모님 모시고 여행 안 갈 거고 외식이나 외출조차 안 할 거예요. 정말 제가 창피해서 얼굴을 못 들고 다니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